좀 채우고 분노 돌리고. 깜짝아. 이거 세우고 예저 한 개 더 세우고. 너 못 지나간다. 넌 못 지나간다. 분노 돌리고. 그렇지? 아니 무슨 저 맥주통이냐. 와 진짜 야비하네 진짜. 폭풍이님 야비하시네 진짜. 너무 야비해. 아니 저 맥주통을 넣을 생각을. 야 이거면 지잖아. 나 공주 막을 게 없단 말이야. 아니 이거 막을 게 없단 말이야 나. 아 진짜 이거 막을 게 없어. 아이 좀 그만 때려. 아니 폭풍님 이거 하지 말라. 하지 마세요 진짜. 아 야비하시네. 아니 좀 철거하지 말라고. 아니 이러면 나 뭐해. 아니 좀 하지 말라고 진짜.
아씨, 이거 졌다. 아, 이거 공중 막을 게 없어. 아니, 이러지 마세요, 제발, 폭풍이님. 아이, 안 맞네. 겁나 야비하시는 폭풍이님. 자, 댓글에다가 됐어요. 자, 그렇다면 저는 트로피 전투하러 갑시다. 선방을? 밀어버리냐, 설마? 미는 건 아니네. 으이씨. 아, 오늘따라 왜 이러지? 아, 돌격하지 마! 와. 야, 저걸 못 돌격하냐. 야, 레벨 너무 높아, 쟤들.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잠깐만. 요! 그렇지, 역으로 끌렸다. 야, 으이씨. 와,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야, 퍼풍이님도 야비하고. 진짜. 왜 이렇게 야비해, 다들.
지원군 넣고. 야, 지원군 진짜. 아우, 까비. 야. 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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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져. 아이씨. 그렇지, 때리고. 고, 그렇지. 각 나왔다, 각. 으이씨. 실화냐, 이거. 오케이, 오케이. 막았다, 막았다. 각 나왔다, 이제. 어? 조금만 더 와. 조금만 더. 오케이. 오케이. 야, 진짜 실화 상자만 나오냐. 자, 그럼 마지막 막판으로, 막판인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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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덱 잘못했다. 아, 덱 잘못했어요. 아. 아니, 덱 잘못했어. 뭐야, 이거. 아, 야, 이걸? 야, 덱 잘못했다. 진짜 덱을 잘못했어요. 아, 진짜 덱을 잘못했어. 아.
야, 엘릭서를 모으자. 아, 살다 살다 내가 잘못했어, 진짜. 아, 야비한데, 진짜. 이씨, 놀리지 마! 그렇지. 맥주병이 선방. 아, 진짜 또. 야, 이거. 이걸 어떻게 이겨? 때려, 때려. 그렇지. 야, 이거는 못 이긴다, 진짜, 이거는. 야, 이걸 어떻게 이겨? 아, 대, 진짜 대공빠 실화냐. 야, 이걸 막는다고? 어차피 자네가 이겼어. 당신이 이겼어. 어차피. 그러니까 보내지 좀 마. 아. 이거도 덱을 잘못했어요, 제가. 아, 덱 다시 바꿔. 제 원래 덱으로 돌아왔습니다. 담년! 도끼를 좀 장착해! 어어어어어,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 큰일 났다.
달려가! 달려가! 달려, 달려. 이번 판이 좀 빡세긴 하다, 애들이. 아. 야, 광격 안 통하는 거 싫어야. 아, 때리지 마라. 야, 야, 이럴 줄 몰랐지, 잠깐만. 이, 막지 말라, 막지 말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씨. 야, 잠깐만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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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걸 이겼어. 나이스! 골드 상자. 와. 자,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폭풍이님 영상은요. 유튜브 어딨어? 폭풍이님 영상은요. 제 채널에 들어가서, 내 채널에 들어가! 들어가서 영상 괜찮고, 이거 있잖아요, 이거. 이게 바로 폭풍이님 채널이니까 들어가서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 제 이렇게 댓, 폭풍이님이 가끔씩 댓글을 다는데 댓글로 이렇게 들어가시, 다 들어가시면 편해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봬요. 그럼 안녕!